요즘 마트에 가면 시식 코너 많잖아요. 그 즉석에서 맛을 보고 구매하라는 겁니다. 음, 제가 지금 봉독해드린, 소개해드린 본문 팔 절 말씀도 그런 뜻입니다. 여호와의 선하심을 직접 한번 시식해보라는 겁니다. 맛보아 알지어다. 여기서 말씀하는 선하심이라는 말은 좋으심, 아름다우심, 복되심 그런 뜻입니다. 여호와의 좋으심, 여호와의 아름다우심, 여호와의 복되심을 실제 체험해보고 믿으라는 뜻입니다. 이 시편 삼십사 편은 다윗의 시인데 본문 일 절에서 뭐라고 했습니까? 내가 여호와를 항상 송축한다, 항상 찬양한다고 합니다. 이 절에서는 내 영혼이 여호와를 자랑한다, 기뻐한다고 합니다. 삼 절에서는 나와 함께 여호와의 광대하심, 여호와의 그 위대하신 이름을 높이자고 합니다. 왜요? 왜 다윗이 여호와를 송축하고 자랑하고 기뻐한다고 합니까? 여호와가 선하시기 때문에, 여호와야말로 좋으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래서 너희도 여호와의 그 선하심과 좋으심을 직접 맛보라는 겁니다. 자, 그럼 다윗이 찬양하고 자랑한 것처럼 실제 하나님이 그렇게 좋으신 분이고 선하신 분이신지 몇 가지만 잠시 맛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시식해볼 여호와의 선하심은 에벤에셀입니다. 에벤에셀이 무슨 뜻입니까? 구약 사무엘상 칠 장 십이 절입니다. 사무엘이 돌을 취하여 미스바와 센 사이에 세워 이르되 여호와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 하고 그 이름을 에벤에셀이라 하니라.
여호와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 그게 에벤에셀입니다. 숱한 위기와 어려움 가운데서도 오늘까지 여기까지 도우시고 인도해 주신 하나님의 선하심을 기념하여 세웠던 감사의 돌비석, 그게 에벤에셀입니다. 역사적으로 보면 이때는 이스라엘의 대혼란기였습니다. 사사시대, 신정시대에서 군주시대, 왕정시대로 넘어가는 과도였, 과도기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도력에 공백이 생기고 나라가 어수선한 틈을 타서 난적 블레셋이 침공해서 이미 여러 성읍들을 빼앗아갔습니다. 재산도 약탈하고 심지어는 전쟁터에 들고 나갔던 하나님의 법궤마저도 그들이 빼앗아갔습니다. 또 지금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었던 엘리 제사장도 갑자기 죽었습니다. 그래서 나라 사정이 말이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엘리 제사장의 후계로 어릴 때부터 하나님의 성전에서 자란 사무엘을 새로운 지도자로 세우시면서부터는 점차 혼란이 수습이 됐습니다. 도저히 해결이 안 될 것 같은 여러 가지 사정이 호전되기 시작했습니다. 여호와께서 친히 블레셋 군대를 굴복시키시고 그들로 하여금 다시는 이스라엘 영내로 침범하지 못하도록 통제하셨을 뿐만 아니라 사무엘이 사는 동안에는 그 어떤 도발도 하지 못하도록 블레셋을 하나님이 단속하셨다고 합니다. 또 그동안 블레셋에게 빼앗겼던 성읍들과 영토도 다 되찾게 하시고 평안도 회복시켜 주셨다고 했습니다. 그러니 얼마나 감사했겠습니까? 그래서 사무엘이 음, 감사의 돌비석을 세우고 고백한 말이 엘리에셀입니다. 에벤에셀입니다. 선하신 여호와께서 우리를 많은 고난 중에도 시련 중에도 여기까지 도와주셨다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추석이 내일 모레인데 지난 시간들을 되돌아보시며 올해도 주께서 여기까지 나를, 우리 가정을 도우셨다고 진심으로 고백하시며 에벤에셀의 돌비석을 세우실 수 있겠습니까? 이사야 사십일 장 십사 절입니다. 버러지 같은 너 야곱아, 두려워하지 말라. 여호와가 말하노니 내가 너를 도울 것이라. 전에 개역 성경에는 지렁이 같은 너 야곱아 그랬습니다. 맞습니다. 우리는 다 지렁이 같고 버러지 같고 먼지 같은 존재들입니다. 따라서 주님이 도우시고 주님이 의로운 오른손으로 붙드시고 두려워하지 말고 놀라지 말라며 격려해 주시지 않았다면 올해도 우리는 결코 여기까지 올 수 없었습니다. 물론 개중에는 항변하고 싶은 분도 없지 않아 계실 겁니다. 무슨 놈의 은혜가 이토록 고통스럽고 무슨 놈의 사랑이 이토록 아프고 처절하냐며 하나님께 따지고 싶은 분도 계시기, 계실 겁니다. 그러나 늘 말씀드리지만은 그것도 다 은혜고 축복이고 하나님의 선하심임을 의심하지 말고 믿으시기 바랍니다. 망할 게 뻔한데도 그냥 보고만 계시는 게 은혜겠습니까? 그게 저주를 자초하는 일인데도 그냥 내버려 두시는 게 축복이겠습니까? 더 큰 상처를 입을 게 불을 보듯 뻔한데도 그냥 못 본 척 하시는 게 우리를 위한 것이겠습니까? 정말 여러분들은 하나님이 그렇게 하기를 바라십니까? 때려서라도, 꼬집어서라도, 깊은 절망에 빠뜨려서라도 깨닫게 하시고 정신, 정신 차리게 하시고 새 출발하시는, 하게 하시는 게 하나님의 선하심이요, 하나님의 축복 아니겠습니까? 부디 음, 올해도 여호와야말로 에벤에셀의 하나님이심을 꼭 맛보아 아시기 바랍니다.
순전히 에벤에셀의 하나님의 은혜와 인도로 올해도 우리가 여기까지 왔음을 감사하시며 다윗처럼 찬양하시며 고백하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하시면 어떻게 하신다고요? 그렇게 하면 어떤 일이 벌어진다고 했습니까? 적들이 굴복하고 빼앗겼던 성읍들을 다 되찾고 오래도록 사무엘이 살 동안 평화가 보장된다고 하셨습니다. 다음은 또 뭡니까? 에벤에셀 다음으로 우리가 시식해보고 알아야 할 하나님의 선하심, 임마누엘입니다. 임마누엘은 무슨 뜻입니까? 마태복음 일 장 이십삼 절입니다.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이를 번역한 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임마누엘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는 뜻입니다. 주님이 지금 나와 함께 계시다는 고백과 확신이 바로 임마누엘입니다. 그러니까 에벤에셀이 지난 시간, 지난 세월에 대한 감사라면 임마누엘은 지금 이 순간에 나와 함께 계신 하나님에 대한 확신입니다. 임마누엘의 하나님을 가장 극적으로 체험한 사람이 바로 야곱이죠. 형을 등쳐서 장자권을 빼앗고 아버지를 속여서 장자에게 내리는 축복까지 훔친 야곱이 형 에서의 보복이 두려워서 망명길에 오릅니다. 도망자가 됩니다. 첫날 밤 그는 외로움과 두려움에 떨며 황량한 들판에서 노숙을 합니다. 그런데 한밤중에 놀라운 신비체험을 하죠. 하늘에서 사다리가 내려와서 땅에 닿습니다. 천사들이 그 사다리를 타고 오르내리고 드디어 하나님이 나타나시는데 그 사다리를 타고 내려오셔서 야곱을 만나 주십니다.
성경에서 임마누엘을 이보다 더 아름답게 더 입체적으로 묘사한 대목은 다시 없습니다. 그날 밤 베델의 그 사다리는 야곱이 하나님을 뵙기 위해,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 올라가기 위해서 놓인 사다리가 아니라 하나님이 야곱을 만나러 내려오시기 위해 놓인 사다리였습니다. 제가 그랬지 않습니까? 사다리란 원래 올라갈 때 쓰는 물건인 줄 알았는데 그렇게 내려올 때도 쓰인다는 사실을 저는 야곱의 사다리를 통해 처음 알았습니다. 하늘에서 친히 사다리를 타고 내려오신 하나님이 야곱에게 뭐라고 하셨습니까? 창세기 이십팔 장 십오 절입니다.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다시 돌아오게 하겠다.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내가 너를 결코 떠나지 아니하겠다. 자기는 이제 홀홀단신이고 천에 고한 줄 알았는데, 우주에 고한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그렇지 않았습니다. 그 외로운 망명길에도 하나님이 자기와 함께 하셨고 어디로 가든지 내가 너를 지키며 내가 너의 모든 것을 이루기까지 결코 너를 떠나지 않겠다며 임마누엘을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 후 실제 삼십 년간 야곱이 객지 생활을 하는 동안 하나님은 한 번도 그를 떠나신 적이 없습니다. 당신이 임마누엘의 하나님이심을 확증하셨습니다. 모세도 그렇습니다. 그는 처음 하나님이 부르실 때 하나님의 그 소명을 완강하게 사양했습니다. 나는 입술이 둔하고 혀가 뻣뻣합니다. 제가 누구간데 그런 일을 할 수 있겠습니까? 제가 누구간데 이스라엘 백성들을 진두지휘할 수 있겠습니까? 저는 못합니다. 그때 하나님이 뭐라고 설득하셨습니까? 모세야, 모세야, 걱정하지 말아라. 두려워하지 말아라. 내가 정녕 너와 함께 있으리라. 내가 너를 통해 다 하마. 걱정하지 말아라.
그 후 사십 년간 모세가 죽기까지 하나님은 한 번도 모세를 떠나신 적이 없었습니다. 끝까지 임마누엘의 하나님의 약속을 지키셨습니다. 이제 모세가 죽고 그의 뒤를 이어 여호수아가 등장합니다. 그때도 하나님은 여호수아에게 임마누엘을 약속하셨습니다. 여호수아 일 장 오 절입니다. 내가 모세와 함께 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임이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아니하리라. 이런 약속과 다짐이 여러 차례 반복됩니다. 다윗은 뭐라고 고백했습니까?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이 절입니다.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이게 다 임마누엘을 다짐하신 주님의 약속입니다. 세상 끝날까지라고 하셨고 항상이라고 하셨습니다. 이게 바로 임마누엘의 진수입니다. 세상 끝날까지 항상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너를 떠나지 않겠다. 그런데도 우리는 뭐라고 합니까? 흠, 같이 있으면 뭐래? 내가 원하는 건 하나도 안 해주시고 죽을 고생만 시키다가 이제 좀 살만하다 싶으면 다시 날벼락을 내리시는데, 여러분, 그게 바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며 내 삶을 구체적으로 간섭하고 계신다는 임마누엘의 은총임을 깨닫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날벼락도 다 내게 필요해서 주시는 겁니다. 그게 아무리 가혹한 시련이라고 해도 임마누엘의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기 때문에 결국은 내가 이깁니다. 내가 승리합니다. 내가 개가를 올립니다. 다 하나님이 나를 사람 만드시기 위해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게 하시기 위해 때로는 혹독한 매를 드신다는 사실 꼭 기억하시고, 거기에서 오히려 역설적으로 임마누엘의 은총을 맛보아 아시는 성도들 되시기를 바라마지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여호와 이레입니다. 에벤에셀이 지난날에 대한 감사고 임마누엘이 현재 나와 함께 계시는 하나님에 대한 체험이라면, 여호와 이레는 미래에 대한, 내일에 대한 기대와 확신입니다. 여호와 이레, 무슨 뜻이죠? 여호와께서 준비하신다. 여호와께서 준비하심. 여호와 이레. 창세기 이십이 장 십사 절입니다. 아브라함이 그 땅 이름을 여호와 이레라 하였으므로 오늘날까지도 사람들이 이르기를 여호와의 산에서 준비되리라 하더라. 여호와 이레란 믿음의 조상인 아브라함의 위대한 신앙 고백입니다. 아브라함의 믿음은 한마디로 여호와 이레였습니다. 그의 생애는 그야말로 여호와 이레, 항상 여호와께서 준비하시는 삶이었습니다. 목적도 없이 무작정 고향을 떠났는데 하나님은 이미 그의 앞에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을 예비해 놓고 계셨습니다. 백세가 되도록 아내 사라에게서 자식 하나 못 보고 살았는데 하나님은 이미 이삭을 준비해 놓고 계셨습니다. 그런데 이 여호와 이레에는 한 가지 중요한 전제가 있죠. 우리가 여호와 이레라는 하나님의 선하심을 맛보기 위해서는 꼭 통과해야 할 관문이 하나 있습니다. 그게 뭡니까? 이삭을 바치는 겁니다. 이삭이 뭐죠? 이삭이 뭡니까? 나의 외동아들. 그 외동아들도 백세에 얻은 외동아들. 그러니까 가장 소중합니다. 하여간 이게 무너지면, 이게 사라지면, 이게 없어지면 네 인생이 끝장이라고 생각되는 보물, 그게 다 백세에 얻은 나의 독자고 나의 이삭입니다.
음, 여러분, 아브라함에게 이삭이 과연 어떤 존재였을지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나의 목숨보다, 나의 심장보다 한 열 배, 한 백 배쯤 더 소중한 존재 아니었을까요? 그런데도 보십시오. 그는 일말의 저항도 반항도 없이, 하나님에 대해 한마디 항변도 없이 그 이삭을 하나님께 기꺼이 바쳤습니다. 모리아산에 올라가서 제단을 만들고 아들을 결박해서 그 제단 위에 누이고 칼을 뽑아 아들의 목에 갖다 댔습니다. 죽였습니까? 안 죽였습니까? 여러분, 그때 아브라함이 이삭을 죽였다고 생각하십니까? 안 죽였다고 생각하십니까? 죽인 겁니다. 목을 딴 겁니다. 쇼한 게 아닙니다. 결국은 마지막 순간에 하나님이 나를 말릴 것이다. 그렇게 기대하고, 하나님 이제 저 칼 뽑았습니다. 이제 아들 목줄에 갖다 댔습니다. 저 말리지 마십시오. 저 정말 죽일 겁니다. 농담 아닙니다. 하나, 둘, 셋. 그렇게 잔뜩 분위기를 잡으며 극적으로 그 분위기를 몰아가며 하나님이 제발 자기를 말려주시기를 기다린 게 아닙니다. 그는 처음부터 내가 이 아들을 잡아도 하나님은 다시 내 아들을 살려주실 것이라고 믿었기 때문에 미련 없이 정말 잡겠다며 덤빈 겁니다. 따라서 실제 목을 따는 데까지는 진도가 안 나갔지만은 아브라함의 그 결단과 믿음 속에는 이미 아들 이삭이 죽은 겁니다. 아브라함이 이삭의 목을 실제 딴 거나 진배 없었습니다. 그랬기 때문에 하나님도 굳이 칼에 피를 묻힐 필요가 없어서 말리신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이삭의 피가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은 사람 고기를 즐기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우리가 가장 아끼고 우리가 가장 사랑하고 우리가 가장 원하는 것을 우리가 아니라 당신에게 바치시기를 바라시는 우리의 사랑에 목마른 분이시고 우리의 애정에 늘 허기져 계신 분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가 가장 소중하게 생각하는 이삭을 바치면 반드시 음, 거기에 반대급부인 여호와 이레의 축복을 허락하십니다. 부디 폼만 잡지 마시고 연기만 하지 마시고 시늉만 내지 마시고 헐리우드 액션만 취하시지 마시고 실제 여러분들이 가장 사랑하시는 이삭을 묶어서 제단에 올리고 칼로 그 목을 따십시오. 그렇게 해서 하나님께 온전히 헌상하십시오. 그럴 때 비로소 하나님이 뭐라고 하신다고요? 내가 이제야 네가 나를 사랑하는 줄을 알겠노라. 네가 독자까지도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네 씨가 크게 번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닷가의 모래와 같게 하리니 네 씨가 대적자들의 모든 성읍을 차지하리라. 부디 올해는 다 여러분들이 가장 사랑하시고 아끼시는 이삭을 하나님께 헌상하심으로 여호와 이레라는 가장 위대하신 하나님의 선하심을 보다 깊이 체험하고 또 고백하는 성도들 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